한국 중소기업을 알리고 살리는 신기한 체험 주주 할인마켓 전국에 3,000곳을 운영할 예정이다. 자, 제가 원래는 칠판을 많이 씁니다. 근데 칠판을 쓰고 나니까 남는 게 없어요. 붕 떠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드릴 테니까 여러분 핸드폰에 이걸 다 해가지고 공부하고 사람 보여주면 되잖아요. 말이 딸리면 보여주면 되잖아요. 말이 딸리면. 자, 기업이고는 뭐가 좋냐, 기업은. 기업은요, 판매만큼 주식을 주니까 판매가 잘 되지. 근데 그 기업 주식 다 달란 말 아니거든. 30%만 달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30%로 30억을 만들어주겠다고. 30억. 나중에는요, 한 단계 한 단계 떼서 업그레이드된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지금은 개괄 교육이잖아요. 나중에 각론 교육을 다 받아야 돼요. 자, 제품 구매할 때 주식이 들어오니까 자금 조달이 돼요. 야, 우리가 30억 매출 주식 회사 마련해 줄 테니까 니네 기업 좀 성공 좀 시켜봐. 그래서 중소기업도 아니야. 소기업 중에 소기업들. 그죠? 근데 이제 중소기업에서 이제 갈 때까지 다 간 사람들. 방법이 없어요. 돈도 안 빌려주고 누가 해주지도 않고 다 와라. 단 조건이 있다. 대표의 마인드가 정말 좋아요. 사기치려고 오지 말고 또 그 대표의 제품이 정말 좋아요. 아니, 대표의 마인드가 안 좋고 제품이 안 좋은데 누가 사겠냐. 그걸 사줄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저절로 탈락된다, 저절로. 그런 사람은 오지 말아라. 하지만 내 제품이 안 좋아도 돈만 조금만 있다면 내가 제품을 더 만들 수 있겠어 하는 기업은 와도 된다. 돈 줄 테니까. 자, 이렇게 해서 기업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기업은 우리 큼새 상장을 하고 매장에 진열을 하고 판매해서 판매돈이 나올 거고 주식 할인 받기 위해서 주식을 사서 나올 거예요. 그렇게 자본조달이 될 거예요, 기업은. 그래서 이제 기업이 해야 될 일은 많겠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참 좋아 보이는데 사람들은 믿질 않아요. 왜 믿질 않아요? 한번 해봐. 될까? 될까? 에이, 말만 아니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확신을 심어줘야 돼요. 자, 우리는 이렇게 해서 50만 명의 회원을 모을 거예요. 50만 명. 50만 명 회원을 여러분 회사 주식은, 기업 회사 주식은 30%만 내놓으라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 큼새 주식은 그냥 통 크게 50%를 내놓아요. 50%. 그래서 200만 주가 있는데 100만 주를 내줄 거예요. 100만 주. 100만 주를 그냥 줘버릴 거예요. 이 큼새 앱을 깐 사람, 세자를 뭐라고 그래요? 앱간자. 앱간자한테 한 주 주고. 또, 저 뭐요 물어본 사람 있어. 앱간자. 앱을 깔아야지. 앱간자. 어?
깠는데 또 깔아야 되나?
깔았으면 거기에 이미 깔려있으면서 안 들어가요, 더 이상. 앱 깔자. 앱 깔아야죠. 앱을 안 깔고 여기 참석하면 안 된다. 어? 고객도 마찬가지로 앱 깔자. 앱 깔자. 그리고 소개자한테 각각 한 주씩 주래요. 100만 주를 각각 한 주씩 줘버리니까 몇 명이 깔려져요?
50만.
50만 명.
50만 명.
50만 명. 금방 깔아요. 금방. 50만 명의 회원이 확보됩니다. 현재 가격이 1월 19일 현재 16만 5천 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성공을 하게 되면 우리의 주식이 얼마나 될까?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물음표를 친 이유가 있어요. 확정이 아니니까 물음표죠.
저도 몰라요.
물음표. 그런데 만약에 100만 원이 된다면 그럼 100명 소개 다 하잖아요. 100명 그냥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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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해가지고 100만 원이 된다면 1억을 버는 거예요. 한 달에 1억 벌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 저기 의왕휴게소에 있는 우리 안 대표님하고 아침에 일찍 면담을 하고 왔는데 저분 대박 났습니다. 의왕휴게소 있었잖아요. 요거 다 플래카드 해놓는 거예요. 16만 5천 원짜리 주식 한 주식 공짜로 줍니다. 그럼 휴게소에서 오줌 누러 갔다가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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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분은 하루에 100개씩 해요. 하루에 100개씩. 휴게소 주인 되고 싶어요? 아니면 저분 옆에 가가지고 이렇게 나눠먹기 합시다. <laughs> 내가 얘기하고 나 한 주, 당신 한 주, 나 한 주, 당신 한 주 합시다. 이렇게 하든지. 내가 봤을 때 저 우리 안 대표님은 대박이 나버릴 수가 없어요. 휴게소에서 오는 사람마다 주식 16만 5천 원을 공짜로 줄게. 아, 여러분 휴게소 가봤죠? 막 빵빵빵 울려가지고 하는 거. 그 샵, 하이샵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당신은 지금 잘 몰라. 이런 거 돈이 되겠다라고 아는데 제가 <laughs> 오늘 아침에 우리 안 대표님 대박 나버립니다.
운영을 잘해서 가가지고 옆에 붙어가지고 막 나는
네? 갑자기 남자를 바꿔버리시고 싶어요? 이 남자에서 이 남자로?
아니 같이 가야지.
아, 같이 가실 거예요? 근데 안 받아주실 건데? 아니, 안 대표님 미쳤어요? 딴 사람밖에?
그럼.
자기 동생 오라고 그러지? 아니, 자기 같으면 주겠어요? 안 주지? 그러면 여러분이 그런 곳이 어딜까를 생각해요. 그런 곳이 어딜까? 그러면 여러분 100명한테 앱 깔아주는 건 일도 아니에요. 일도. 야, 너 깔아. 16만 5천 원짜리 주식 준다. 물론 1년 동안 못 팔아. 그럼 여러분이 여기 계신 여러분이요. 1000주 깔죠, 1000주.
청취자. 그럼 얼마예요?
만주는 깔 것 같아. 만주.
만주?
예.
100억 원. 아니, 총장님은 남을 걸어야지.
만주는 충분히
우리 총장님은 만주해버려, 만주. 저 총장님이 만주하면 총장님한테 얼마예요? 저 총장님 만주하면 총장님 100억 원이 100억 원. 여러분, 100억?
만주는 하지. 그 정도는.
여러분, 100억?
<laughs>
여러분, 주식 코인에서 100억은 일도 아니에요. 몰라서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은 엄청난 기회의 땅이 여기에 있다. 공짜로 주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제 주식을 받았기 때문에 기도해야 돼요? 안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
해야지요.
어떤 기도를 할 거예요?
잘 되기를.
누가 잘 돼야 돼?
서로.
금세.
<laughs> 금세가 잘 되기를. 여러분 보세요. 한 사람이 한 어머니가 100일 기도해도 그 자식 자원급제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50만 명이 기도해 주잖아. 아, 씨, 금세 잘 되라. 근데 우리 돈 받았어요? 돈 안 받았잖아요. 금세 잘 되라. 금세 잘 되라. 50만 명이 기도해 준다. 그래서 과연 우리 큼새의 주식이 얼마나 될까? 보세요. 이런 회사가 우리 한국 중소기업증권 거래소 주주마켓에서 이런 회사가 돼 있을 거라고. 그럼 50만 명 회원 됩니까? 안 됩니까?
되지요.
됩니다. 50만 명. 공짜로 주는데 왜 안 돼? 되죠?
네.
두 번째 3,000개 매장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됩니다.
금방 됩니다. 그 다음에 기업은 300개만 와도 돼요. 더 이상 안 받아도 돼요. 왜? 나중에 이제 우리 쪽에 기업 들어올 때는요, 엄청난 돈을 가지고 들어와야 돼요.
진입. <laughs>
아니, 이렇게, 50만 명 회원이 있고 3,000개 매장이 있는데 서로 들어오려고 안 하겠어요? 지금은 몰라서 그런데. 지금 몰라서. 그러면 우리 회사 조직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매출 계산해 볼까요? 매출? 3,000개 매장에서 한 달에 1억 팔아요. 그럼 한 달에 1억은 껌이에요, 껌. 하루에 300만 원 팔면 한 달에 1억이에요. 근데 우리 거 300만 원 금방 팔 수 있어요. 그리고 보자고요. 12개월이면 우리 회사 매출이 3조 6천억이 돼요. 큼새 매출액이 3조 6천억이 돼요. 매출액 3조 6천억이면 주식이 얼마일 것 같아요? 어?
재테크만 가지고 금방
3조 6천억이면 매출이 3조 6천억이면요. 주식이 얼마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여러분이 핸드폰 보고 있잖아요. 어? 해줘. 여러분 말 못하는 제가 다 알거든. 그래서 핸드폰 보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 제가 자료 만들어 드렸으니까. 여러분을 소개한 위원들이 이 자료를 다 여러분한테 나눠줄 거예요. 핸드폰 또 업그레이드 되면 업그레이드를 나눠주고. 그럼 우리 회사 같이 봐라. 50만 회원 금방이지 않냐. 앱간자, 소개자. 3,000개 매장 금방이지. 기업 300개 금방이지. 그러면 3,000개 매장에서 1억씩 팔면 3조 6천억이에요. 3조 6천억. 여러분 무서운 거예요. 이 조직이라는 게. 천천히 가다가 갑자기 늘어나요. 그때는 늦어버려요. 여러분 비트코인 살 수 있어요 지금?
못 사요?
늦어버려요. 늦어버려요. 근데 여러분한테 우리가 돈을 받았습니까? 뭘 했습니까? 우리는 그러지 않았다. 그럼 궁금한 게 있어요. 궁금한 게. 야, 씨, 진짜 매장이 늘어날까? 야, 매장이 3,000개 될까? 된다, 우리는. 왜? 매장의 장점을 얘기했잖아요.
네.
이 매장의 장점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야, 우리 회원 50만 명 있죠? 우리 회원 50만 명의 거주지, 주소지가 다 있죠?
네.
그 50만 명을 그 매장에 그냥 영업사원을 꽂아줘 버려요. 50만 명을. 50만 명을 매장에 영업사원을 꽂아줘. 서로 매장 하려고 해요. 서로 매장. 서로 매장. 두 번째, 하루에 300만 원 팔게 교육시켜줄 거예요. 누가? 기업주들이. 우리 이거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계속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기업이 와가지고 우리 제품 좋아요, 우리 제품 좋아요. 그 다음에 면세점 사업권을 부여해요. 이거. 좀 이따 설명할 건데, 정관장 3억 들여서 할 것을 그냥 공짜로 줘버린다고. 그러니까 뭐 안 할 수가 없죠. 네 번째가 무지막지한 거예요. 네 번째. 이 매장을 소개한 사람이 있어요. 지금 매장 하신다고 그랬죠. 누가 소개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매장을 딱 하시게 되면 매장에서 1억을 팔았어요. 1억의 2%를 평생 드립니다. 1억을 팔았어요?
열심히 파.
1억을 팔았어요. 근데 판매하기도 쉬워요? 왜? 주식을 100% 줘버리니까. 제품이 좋게, 좋은 걸 싸게 주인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1억 팔았어요. 그럼 얼마 드립니까? 200만 원 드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매장을 막 늘리겠다고 막 돌아다닙니다. 자, 매장을 가지고 계세요. 매장주가 매장주를 소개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지요.
됩니다. 그럼 매장 소개할 거야, 안 할 거야? 야, 너도 해, 너도 해, 너도 해. 그죠? 다 해요, 다. 다. 매장 소개하면 매장에 2% 준다는 거예요. 맞잖아요. 우리 저기 그 안 대표님은 그 의왕 매장 누가 소개하셨습니까?
제가 찾아냈습니다.
거짓말 치지 마십시오. 여기 정 회장님 하셨지 무슨 <laughs> 자기가 직접 했다고 그랬어요. 아니 내가 내가 오늘 아침에 설명했으니 나한테 안 주시겠습니까? 그런 거 없어요. 처음에 데려온 사람이 최고죠. 맞죠?
예.
그러면 우리 의왕 매장에서 매장이 2억 팔았어요. 아니 그러면 우리 정 회장님한테 400만 원 드립니다. 매장 하나 딱 만들어 놓으면 연금 하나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공무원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연금.
연금 때문이잖아요. 우리 매장 소개하면 2% 준다는데 여러분 지금 현재 30군데 있어요. 30군데 우리 매장이 현재 300군데 금방 된다고. 근데 거기서 소개하잖아요. 3,000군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처음에 어떻게 타느냐. 여러분 파리가 파리 가는 방법 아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잘 달릴 때 타버리면 됩니다. 매장은 늘어납니다. 기업이 늘어날까? 300개?
네.
여러분 기업이 늘어날 것 같습니까? 안 늘어날 것 같습니까?
금방 늘어나요.
아니 매장에서 자기 물건 팔아준다고 그러지, 주식 30억 만들어준다고 그러지, 주식 팔아준다고 그러지, 또 기업도 소개하면 2% 줄 거예요. 그 기업 매출. 그럼 기업 소개 안 하겠어요? 기업 소개 안 하겠어요. 기업 300개 늘어나는 것은 일도 아니에요. 현재 10개 있어요. 10개. 100개? 300개? 금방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교육 몇 번만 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사람 들어올 수가 없어요. 막 미어 터집니다. 미어 터져. 고객은 어떻게 됩니까? 고객은. 우리 큼새 한국 중소기업 증권거래소에 연결되어 있는 매장인 고객. 아니 고객은 좋은 제품 싸게 샀잖아요. 주식 공짜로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 기업을 위해서 열성적으로 동네에서 소개한다고. 야, 너 사라, 너 사. 왜? 내 주식이 올라야 되니까. 그러면 주가가 100배 상승하면요. 이 사람 10만 원어치 샀어. 근데 나중에 12억 돼버려요. 고객이. 미쳐버리죠. 동네에 있는 할머니가 이 자식 잘 되라고 미쳐버려. 이렇게 만들어 놓겠다고. 여러분이 거기에 시작점을 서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를 딱 들으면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안 움직일까요? 될 것 같은데? 안 움직인 이유는?
모르니까.
아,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러니까 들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들었어도 안 움직여요.
들어서 몰라.
행동을 안 해.
뭔 소리인지.
아, 들었어도 몰라요? 아시겠죠, 여러분?
예.
여러분, 제가 최고 큰 달란트가 뭐냐면요. 엄청나게 쉽게 설명한다. 제 설명을 들으면 다 알아요. 그래서 제가 제 앞에만 앉혀놓으면 있잖아요. 다 알아요. 어찌됐든 이렇게 해도 사람들은 안 와요. 왜? 왜 안 올까요?
될까? 그래서가 아니고 당장 호주머니에 돈이 없어.
천실 안방에 떨어지고.
난 돈이 좀 있네. 호주머니에 당장 돈이 없습니다. 기업주도 호주머니에 돈이 없고, 매장주도 돈이 없고, 우리 위원들도 돈이 없다고. 돈이 당장 없으니까, 아니, 차비가 없는데, 밥값이 없는데, 아니, 밥이야 여기서 주니까. 그래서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기 힘들다. 기다리기 힘드니까 당장 돈을 만들어주겠다. 면세점 사업권을.